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쉣. 제이스 킬 먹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도전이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즈,
아, 얘 잘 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이오니아는 안 가봤어. 좋아 보이던데.
아, 이게 안 맞아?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나이스.
망치 맛을 봐라.
학살 중입니다.
뭐하세요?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clears throat> 천천히. Q를 아끼면 돼, Q를. 저렙에도 제이스는 다이아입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아, 안되겠다. 이거는 균열이 아니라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안전을 위해 맞서 싸운다고.
저걸 가야 되겠다?
내 인생이지.
방관, 방관. AP 비율이 너무 많다, 생각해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나이스, 아프지? 와, 근데 뒤늦게라도 합류해가지고 다행이다. 아까 그 인베 때.
다 내 솜씨야.
만약에 진짜 합류 안 했으면 얘 퍼블 먹고 온 거 진짜 끝날 뻔했네, top.
장수깃은 거들뿐. 멋진 일은 내가 돌아오면 감탄이나 해.
와, 존나 아프겠다.
야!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적을 처치.
오, 잘 피했다, 이번 건.
가만히 있어. 내 인생의 계획은 필요 없어.
네, 깔끔.
끝장냈지.
아, 뭐야. 와, 이 친구 봐라. 와, 진짜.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나도 스킬 삥 나니까 좀 아프긴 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과학엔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거.
제가 난입이 저래서 좋아. 탑원딜 상대로.
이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누가 찾은 상태? 바로 리얼님이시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상한 거 밟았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근데 여긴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핑와를 쳐지우고 있네. 난 왜 이렇게
그만하네. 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가 약간 좀 날먹까지 약간 옛날 아트록스 같아 뭔가.
이런 건 책으론 못 배워.
학살 중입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제압되었습니다.
이, 즈, 응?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마우스 삑 나가지고 클릭 못할 뻔 여러분들.
아무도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다면 가능한 거야. 그냥 하면 돼. 감탄이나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의 환 이즈리얼.
딜 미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데마시아에선 가명을 써. 빛의 건축가이자 전통적 기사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선제 공격 590원? 맛있다 맛있어. 그래서 세릴다가 하면 슬로우에다가 쿨감까지 미쳤다 이거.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도 나침반을 따르는 법. 방금 경고 사격이었어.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잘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마이가 좀 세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자발이 요새 좀 센 거 같아. 자발이 또 효과가 좀 센 거 같아.
난 를 찾아내서 제일
더블
아니라고 생각해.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즈, 응, 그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게 원콤이 안 난다고? WQ 쓸 걸 그랬다 여러분들. 거의 20분 4코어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대학도 졸업했으면 도굴꾼이라고 볼 순 없지.
쿨감 109? 미쳤네. 근데 이거 막템 존냐 가면은 딱 깔끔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마이가 들어왔을 때 그 한 턴만 씹으면 되거든?
문제가 생기면 마법으로 날려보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왜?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아니, 하면 다른 생각도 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응해버려. 어? 반응해버린다니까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스타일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했다 깔끔했어.
마무리.
세계 중간중에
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좋았어.
승리!
와, 근데 진짜 이즈가 딱 2코어만 나오니까 존나 하기가 편하다. 하기가 편해 여러분들. 아, 압도적. 근데 이건 팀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잘했다 팀들도. 실수 많이 안하고. 진짜 이게 초반 invade, 원래 invade에서 이기는 쪽이 약간 원래 게임 잘 지는데 잘 버텼다 우리 팀들이.
이제 원딜을 영원히 안 가냐고요? 아니야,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원딜. 아, 내가 여러분들, 내가 top 원딜을 가는 이유를 잠깐 내가 설명해줄게. 메모장으로. top 원딜을 가는 이유를 잠깐 설명해줄게. 잠깐 설명을 해주자면, 원래 원딜러가 원딜러 출신, 원딜러로 티어 더 높은 것도 팩트, 원딜로 대회 우승 많은 거 팩트, 이것까지 다 좋아. 원딜 했을 때도 시청자가 더 많이 봤었어, 아프리카 시청자가. 이런 건 다 좋은데 이제 top 원딜로 변경하게 된 거는 원딜이 침체기 때 원딜을 하는데 재미가 없더라고. 원래 근본적인 게 게임이 재밌어야 되는데 원딜이 그 숟가락 메타일 때, 숟가락 메타일 때랑 타워 까는 기계 소리 들을 때 내가 접었어. 그때 접었어. 약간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서포터들이 비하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해지 분들이 많이 포진돼 있어. 솔직히 말해서 나는 공격적으로 라인전을 하고 싶은데 유미 룰루에서 솔랭하는데 뒤에서 버프만 주고 있으면 존나 답답해 그냥. 그리고 내가 자존심이 존나 세서 어중간한 다일 막 이렇게 마스터한테서 원딜로 라인전 지는 걸 싫어해. 근데 다일 마스터에서 은근 해지분들이 많아. 그런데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 이게 뭐 잘하는 분들도 많아. 뭐 이래가지고 어쨌든 내가 이제 top으로 올라가가지고 top으로 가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신세계야. 재밌음. 우선은 첫째가 재밌음이야. 왜냐? 혼자 만들어내. 재미가 최고야. 여러분들이 lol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 재미가 중요하잖아. 근데 재미가 1순위고 2순위 조회수가 잘 나와. 조회수 안 나왔으면 솔직히 top 원딜 안 했을 거야. 원딜보다 훨씬 잘 나와. 옛날에 빡게임 했을 때 막 챌린저 찍고 챌린저 프로게이머 만남 영상 조회수 3만. 근데 탑캐틀 개지림 조회수 5만. 뭘 할래? 빡게임에서 챌린저 달성했는데 조회수 사타치. 대신 중요한 것들도 있어. 중요한 거 있어. 조회수 잘 나오면 좋지 않냐? 욕이 2배 능. 어느 정도냐면 요새 하나하나 트집 잡는 애들이 많아. 범고래 드립치면 드립친다 지랄. 명예 존노잼이라고 지랄. 뭐 멘트 치면 언제적 멘트 치냐. 약간 하나하나 트집 잡으려는 애들이 많이 늘었다. 당연히 구독자가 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약간 탑원딜을 하다 보니까 애들한테 뭔가 씨발 내가 죄진 느낌이야. 그러니까 조회수라 이런 건 다 좋은데 내 멘탈이 힘들다. 생방송 나쁘진 않아. 그 자주 오시는 팬분들 많고 잘 지켜주시는 분들 많아. 어우, 이게 진짜 여러분들 괜히 BJ들이 괜히 우울증이 걸리는 게 아니다 싶다 싶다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무시하면 돼. 하지만 본 거는 잊혀지지가 않아. 내가 말한 거는 지금까지 메모장 쓴 거는 5%도 안 돼. 나 솔직히 친구도 안 만나.
인생 지금 방송이야. 나도 나중에 휴가는 가겠지만 진짜 좀 쉬어야 되겠어. 나중에는. 내가 진짜 태어나 내가 방송을 하면서 제일 많이 쉰 게 4박 5일. 방송을 시작하고 7, 8년 동안 제일 많이 쉰 게 4박 5일이란 말이야. 안 쉬면서 달려왔어. 내가 왜 안 쉬었냐? 우리 집 금수저도 아니야. 대학도 못 갔어. 할 줄 아는 게 게임밖에 없는데 열심히 해야지. 맞잖아 여러분들. 부모님 용돈 챙겨드려야지. 부모님 챙겨드리는 걸 좋아해. 왜냐면 부모님이 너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생방송 잘 돼가지고 여러분들 행복하게 되는 게 저희 꿈입니다, 여러분들. 아, 빨리 저거 해야 되는데. 여러분 어쨌든 이제 저는 밥 좀 먹고 좀 저녁 방송이나 새벽 방송 할 수 있으면 올게요, 여러분들.